세 가지 말씀드린 게 기간도 오래 걸리고 뼈 이식도 충분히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안 될 곳은 그냥 옆에.
네네. 오늘은 임플란트 하시고 또 아프거나 아니면 빠지거나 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한테 좋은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플란트 재수술 종결자로 아주 유명하십니다, 원장님.
아, <laughs> 부담스럽습니다.
이거를 받쳐주는 게 임플란트 재수술이 필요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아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이유 때문에 그렇게 환자분들이 많이 오시는 걸까요?
네네네, 맞습니다. 이제 그 분들의 마음을 보면 참 안타까운 마음부터 들어요. 왜냐하면 처음에 수술 받았던 치과에 가서 오래돼서 염증이 생겨서 이제 멀어서 못 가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애써 찾아가면 폐업하고 문을 닫은 치과도 있고, 그렇게 해서 근처 치과로 가면 사실 좀 이제 좀 보기 어려운 상황도 있거든요.
네네. 네네.
왜냐하면 다른 치과에서 했기 때문에.
네네. 네네.
그래서 그런 마음을 먼저 헤아리는 것이 이 재수술의 저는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네네.
그래서 좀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리고 임플란트 재수술은 딱 세 가지 정도가 좀 요점이 있는데, 첫째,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네네.
처음에 임플란트 수술을 받을 때보다 환자분들 생각에 처음 받을 때보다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네네.
왜 그러냐면 염증이 이미 생겨 있고 뼈가 이 높이가 낮아지고 두께가 얇아지기 때문에 이걸 회복시켜 주는 기간이 필요해요.
네네.
왜냐하면 임플란트는 이 잇몸뼈, 치조골에 심겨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뼈가 제대로 또 회복이 되지 않으면 또다시 실패할 수 있어요. 또다시 실패는 말자. 이게 대원칙이에요. 재수술의 대원칙. 그래서 그 기간을 기다려줘야 돼요. 뭐 뼈 이식을 하든 아니면 그냥 가만히 두면 또 회복이 되거든요. 임플란트를 제거하고 나서 회복이 되기 때문에 그 기간이 길다.
네네.
최소 6개월, 그리고 보통 저는 한 1년 정도 걸립니다 라고 설명을 드려요. 1년. 지금부터 시작하면 마무리될 때까지 1년. 물론 더 걸리시는 분도 있는데 빨리 끝나시는 분도 있고 한 1년 정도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네네.
왜냐하면 오래 기다려 달라라고 제가 이렇게 메시지를 던지는 거죠.
기초공사가 아주 탄탄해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우리가 집을 지을 때 기초가 부실하면 급하게 집을 짓고 이렇게 하더라도 오래 못 가잖아요. 근데 임플란트를 오래 가야 됩니다.
네네. 네네.
오래 가야 돼요. 사용할 수 있는 그 기간이 오래 가는 것을 저는 최고의 목표로 삼거든요.
네네.
오래 가려면 기초가 탄탄해야 되고, 기초가 탄탄하려면 기다려줘야 됩니다.
네네.
기초공사를 하고 기다려줘야 돼요.
네네.
그래서 물론 기술이 많이 발전하고 빨리빨리 해서 빨리 마무리하는 치과도 있고 그런 그 한데, 그래도 원칙은 기본은 이 기초를 해서 단단하게 굳는 기간이 있어요. 그 기간만큼은 충분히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네.
아버님, 어머님, 뭐 환자분들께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또 실패하시면 안 된다.
맞습니다.
그래서 인내의 시간을 <laughs> 좀 믿고 믿고 기다려달라.
네네.
이렇게 뭐 말씀을 드리고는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두 번째는 뼈를 좀 많이 써야 돼요.
네네. 음,
임플란트를 했는데 그것이 오래 못 가고 빠지는 케이스를 보다 보니까 좀 더 뼈 이식이 좀 더 두껍게 넓게 잘 됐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들어서 이제 재수술할 때는, 제가 이제 수술할 때는 처음도 그러고 재수술할 때도 그러고 뼈를 좀 많이 써요.
음, 음, 네네. 음,
좋은 재료로 이렇게 많이 쓰고 그렇게 해야 또 그게 오래 가고 그게 또 소문이 나서 또 환자분들 소개도 되고 그렇게 해서 많이 오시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리고 임플란트 재수술을 해야 되는데 그 부위가 정말 어려운 부위가 있어요. 신경관이 가까울 때.
어,
신경관이라면 하악턱, 밑에 턱에 가운데 이제 터널처럼 신경관이 지나가요.
네네.
그 터널 위쪽에 뼈가 두껍고 높으면 임플란트 심기가 좋은데 재수술해야 되는 상황의 환자분들은 대부분 뼈가 많이 낮고 좁고 그래요.
네. 음,
그래서 이걸 두껍고 높게 만들어 주는 게 어렵기도 한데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도저히 이렇게 할 수 없는 분도 계세요.
음,
그러면 꼭 그 부위에 고집하지 않고 그 부위는 뼈 이식만 해놓고 임플란트는 인접한 부위에 심고 브릿지로 거시는 방법도 이렇게 설명을 드리거든요.
어, 어,
그렇게 하는 게 오히려 환자도 좋고 치과도 이렇게 좀 더 기간도 단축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위에 임플란트를 심을지 아니면 다른 부위에 심을지 이렇게 판단하는 것도 좀 경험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경험과 노하우도 굉장히 좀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네네.
어느 정도 임플란트 케이스의 경험이 되지 않으면 그런 뭐 재수술 뭐 시도조차 하기 어려운 거니까.
네네.
물론 쉬운 재수술도 있어요. 빼고 임플란트를 제거하는 날 그날 바로 임플란트 재수술 재식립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런 경우를 빼고 어려운 지금 재수술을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그런 경우는 충분히 제 세 가지 말씀드린 거 기간도 오래 걸리고 뼈 이식도 충분히 많이 해야 되고 그리고 안 될 곳은 그냥 옆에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네네. 네네.
서로서로 건강하신 게. 네. 네.
알겠습니다, 원장님.
고맙습니다.
네.